답이 보인다. 답이 보여서 내가 이 문제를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, 왜냐면 이걸 보면은 풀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내가 알고 푸는 건지 모르고 푸는 건지 어떤 혼란을 준다. 근데요, 여러분 그건 아니에요. 예, 여러분들이 제가 늘 말하지만요, 여러분들, 여러분은 퀴즈를 푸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은 게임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 기출문제는 문제가 아니에요. 이 문제의 답을 맞히는 과정이 아니에요. 전 솔직히 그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. 여기에 무슨 뭐 몇 회도 막 이번에는 맞췄어요, 체크 막 이런 것도 솔직히 말해가지고요. 여러분들이 공부를 약간 게임하는 기분을 내게 하는, 공부하는 기분을 내게 하는 장치예요. 그거는. 여러분들의 뇌 속을 들어가 보면요, 그런 건 의미 없어요. 여러분들이 이걸 봐서 알았잖아요? 그럼, 그럼 thank you인 거예요, 그냥. 이거 봐서 알아가지고 풀면 그냥 thank you인 거예요. 그 순간에 내 머릿속에 있다는 게 중요한 것이지, 이걸 봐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것과 이 문제를 푼 다음에 이걸 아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는 것이죠? 아무 차이가 없어요. 여러분 시험엔 이 글자가 그대로 나오지 않아요. 어차피 이 글자랑 다르게 나와요. 그런 거 보면은 참 마음이 답답해요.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은 기출문제의 답이 외워져가지고 힘들어요. 여러분 기출문제의 답을 외우는 지식이요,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지식이에요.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지식. 내 머릿속에서 뽑아낼 수 있다면 뽑아내버려야 되는지. 왜? 그렇게 그런 문제 배열로 두 번 다시는 안 나와. 그러니까 그거는 다른 거는 나올 가능성이 있지. 그건 나올 가능성이 없는 거야. 똑같이 안 나오기 때문에. 그러니까 가장 쓸데가 없는 지식이지. 그러니까 그런 거거든요. 이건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요, 그냥 계속 읽는 거예요. 읽으라고 있는 거예요. 이것도 그냥 줄글이에요. 줄글. 이걸 문제 풀면서 오엑스 체크, 오엑스 체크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줄글이에요. 이거 문제 풀, 푸는 거는 어 그냥 공부의 재미를 위한 장치입니다. 장치. 이걸 알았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었다? 그럼 중요, 아, 이 문제, 이걸 알아가지고 풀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? <laughs> 그렇게 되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, 이걸 몰랐다면, 이 지문, 이 글을 안 봤다면 이 문제, 이 문제를 못 풀었을지 않을까? 그것이 의심돼요. 그건 아니에요, 여러분. 예. 근데 이제 뭐 그거를 뭐 뭐라고 하는 건 아니고 계속 자기 뇌를 성찰해 봐야 돼요. 내 뇌가 어느 작용으로 지금 지식을 빨아들이고 있는지. 그냥 나의 지식을 넣는 거지 오엑스 맞는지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리고 스스로한테 객관적이어야 돼요. 내가 이거를 맞았으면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이걸 맞았어도 운으로 맞을 수도 있잖아. 지금 모르겠으면 그냥 모르는 거예요. 이걸 내가 맞췄는지 못 맞췄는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. 저는 객관식 풀 때 표시도 안 해요. 그거 표시 뭐예요? 내가 이거 맞았는지가 중요한가요? 이걸 읽어보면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스스로 판단이 안 돼요? 읽어보면 내가 이거 맞았, 내가 이거 아는지 모르는지 알잖아요. 백 퍼센트 이거 다 알 수도 있고, 잘 모르겠는데 오래 찍어도 알 수 있잖아요. 그 순간에 자기 마음이 중요한 거지, 이걸 내가 있어서 맞았다, 내가 표시한 게 정답이랑 들이 맞았네? 그게 중요한가요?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 늘 자기한테 객관적이고 이 문제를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인지 없는 문제인지 중요하지, 지금 내가 체크한 게 정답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, 아주 솔직하게 말하면 그거 체크하는 시간도 아까워요. 나는 그거 왜 체크해? 그냥 그걸 보면서 그 다음에 내가 이걸 알았는지 몰랐는지 그걸 체크하는 것이지. 예, 그렇습니다. 아무튼 간에 요거 보니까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고요. 이제 문제를 한번 가봅시다.